<laughs> 그래서 자, 그지? 됐지? <laughs> 보자. 아이씨, 왜 안 오지, 자리야, 이씨. 자, 갑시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순환소수, 이거 안 했단 말이야. 처음 하는 거지? 오케이. 봐봐. 자, 태용아. 0.7땡. 이거 얼마야? 옛날에 배웠어. 이거 중학교 2학년 때, 그지? 기억나? 9분의 7, 맞지? 땡 있으면 9, 맞지? 땡 없으면 0 해가지고 뭐 그거 배웠다, 그지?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했어. 자, 조금 옛날에 배웠던 방식 그대로 가볼게. 조금 더 해볼게. 봐봐. 그럼 얘는 이거잖아. 이거 맞지? 그치? 오케이. 잘 봐. 한 번만 하고 끝낼 거야. 등비수 이거는. 자, 요거. 오래 써놨어, 옛날에. 그리고 요 반복되는 수 한 마디 하나를 올려서, 여기 위에다 쓸게. 10x라고 하고, 하면 이제 이건 7.7777 이렇게 됐어. 맞지? 그치? 그래서 이걸 뺐어. 그래서 여기 9x 만들었어. 그럼 어떻게 됐어? 수 한 마디 다 날렸어. 7. 그래서 9분의 7. 이게 기억나나? 이렇게 했단 말이야, 옛날에. 맞나? 그지? 이렇게 수 한 마디 날리면서 다 날아가잖아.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지? 근데 이게 뭐, 요걸 그때는 그렇게 깊게 생각 안 했지만 이게 그럼 무슨 말이야? 이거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 무한대로. 계속 가고 있잖아. 그지? 그런 얘기. 자, 그럼 이게 갑자기 이거 등비급수에 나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 봐봐. 그러면 0.7땡이라는 놈을, 잘 봐봐. 0.7땡이라는 놈을, 우리 옛날에 이미 우리가 사전 작업은 다 했어. 중학교 2학년 때. 봐봐. 0.7 더하기 0.07 더하기 0.007 더하기 0.0007 더하기 이렇게 할 수 있어. 똑같은 거지? 똑같은 거지? 자, 이제 봐봐. 이제 보인다. <clears throat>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하는 방식. 결국에 얘가 등비급수였다 이 말이야. 봐봐. 그때는 뭐 몰랐지만 얘는 뭐야? 10분의 7. 얘는 뭐야? 10분의 7인데 그걸 이렇게 쓸게. 어허. 오케이. 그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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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자, 봐봐. 이게 무슨 수야? 등비수열. 그지? 첫째 뭐? 10분의 7. 공비가 얼마? 10분의 1이고. 맞나 이거? 됐어? 그러면 공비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맞나? 그걸 저 등비수열을 전부 무한대까지 합친 데 맞나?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된다? 1 마이너스 r분의 a. 맞습니까? 그럼 이거 얼마야? 10분의 9분의 10분의 7. 9분의 7. 오케이. 이 논리다 이 말이야. 다만 중학교 2학년 때는 이렇게 배울 수는 없으니까 0.7에서 77 다 빠져요. 이렇게 배운 거야. 됐습니까? 그렇네. 하나만 더 해보고. 더 설명 안 한다. 알겠지? 하나만 더 하고 끝낸다. 다 봅시다. 똑같은 거야. 봐봐, 해보자. 한번 이제 조금 요런 걸 해볼까? 내가 먼저 쓸게 그냥. 1.85. 네, 이렇게 보자. 그럼 이제 아이씨.
1.853 이렇게 할게. 됐나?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거는 뭐야? 이거는 0.853 53 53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럼 우리 옛날에 이렇게 결과는 이렇게 나왔어. 어떻게? 990, 그지? 990에 853에서 8을 뺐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옛날에. 됐죠? 오케이, 이렇게 처리했어. 자, 봅시다. 야, 이 계산해 얼마야 이거? 계산해. 아저씨 계산하라고 빨리. 얼마야?
845.
845. 좋아. 자, 이렇게 일단 뭐 약분 되지만 일단 놔두고. 자, 그러면 똑같이 등비수열 해보자. 그럼 0. 어떻게 돼? 0. 야, 이거 8, 8이잖아. 0.8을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이렇게 더하기, 그 다음에 0. 053 더하기 0.00053, 그지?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맞지? 하나 콜? 오케이, 가자. 그러면 뭐 10분의 8 할게. 일단 10분의 8, 예, 10분의 8 더하기. 자, 얘는 어떻게 돼? 10의 3승분의 53이야, 맞지? 이제 그 다음에는 한, 둘, 셋, 넷, 다섯 개. 그럼 10의 5승분의 53이네. 그 다음에 10의 7승분의 53이겠지? 이렇게. 똑같은 방식이야. 그러면 여기서 첫째 항을 얘를 하면 이제 우리 생각을 얘를 할 수가 없는 게 또 맞네. 얘는 첫째 항을 얘를 할 수가 있냐 지금? 안 되지. 얘는 첫째 항이 나오면 이걸 지금 1000분의 1을 곱해야 돼. 1000분의 1을 곱하면, 1000분의 1, 아, 100분의 1을 곱하면 요건 10의 3승이 되는데 얘는 8이 돼서 53하고 안 맞잖아. 그지? 그럼 얘 놔둬 그냥. 됐나? 오케이? 얘 놔두고 얘 첫째 항을 보면 되는 거지. 어차피 우리 무한대까지 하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요걸 첫째 항 보고 1000분의 계산 안 할게. 귀찮아서. 자, 1000분의 53에서 그 다음 여기 첫째 항이고, 그럼 거기서 100분의 1씩 가니까 1 마이너스 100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100분의 얼마야? 100분의 99야? 99였나 맞나? 그지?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10분의 8이라는 놈하고 작업을 하면 얘 나온다. 알겠지? 오케이? 또 다른 방법도 있다. 아, 애초에 여기까지 묶는 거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묶어서, 아, 근데 여기까지 묶으면 좀 그렇다, 맞지? 이 순환 마디만 묶어서 해야 되겠다. 얘는 안 되네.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순환 마디까지 처리해서 요걸 등비급수를 보고, 그지? 그럼 나머지 요거 하나 더 해주면 되겠다. 됐나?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래서 이게 뭐야? 아, 등비급수 얘기겠구나. 순환소수가. 그래서 그거 나와 있는 거야. 됐지? 너희가 직접 해보면 돼. 어려운 거 없어. 그냥 보다 알겠지? 무슨 말인지. 어려운 거 없지? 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등비급수의 활용 요걸 좀 봅시다. 그래서 그거는 생략할 테니까 너희가 더 그 마플 개념 익힘 있지? 1번 넘겨봐. <clears throat> 자, 내가 좀 전에 했던 그거야, 그지? 그거야. 그대로 해가지고 해와. 이건 어려운 거 없어. 그지? 해가지고 와, 그대로. 해가지고 아마 139번은 풀어봐야 돼. 그리고 만약에 잘 안 되면 그거는 정리를 다시 해볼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자, 요걸 해야 돼. 마플 그 2부터 있지? 2, 3, 4, 5, 6. 이게 다 수능 문제, 수능에 나오는 문제거든요. 6, 뭐, 졸라 많네. 어우, 씨, 7. 또 7도 있어? 그래, 뭐가, 도형이, 이때까지 봤던 도형하고 좀 다르지? 차원이. 근데 어렵잖아. 안 어려워. 익숙해지면 금방 풀어. 그지? 몇 개 좀 어려운 게 있어. 좀 너무 찾기 어려운 거. 쌤도 그런 건 어려워. 사실 별로 안 어렵지만. 어쨌든. <laughs> 자, 가자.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돼 있어. 이제 요거 이제 등비급수를 이용해서 이걸 찾는 건데, 자, 이거 우리 이거 뭐라고 부르냐면, 나 이 경제학 많이 배우면, 너 배운 적 있겠나? 거미집 이론 이렇게 해서 그런 게 있어. 그지? 이렇게 그런 게 있거든. 자, 봐봐. 자, 얘 뭐냐면 이런 거야. 자, 이제 그대로 따라가서 도형을 따라가는데, 자, 봐봐. 자, 이렇게 종류가 세 가지가 나와. 종류가 세 가지가 나올 거거든. 자, 그래서 길이의 길이를 무한대로 더했을 때, 그때 뭐 마지막에 수렴하는데 그게 어떻게 수렴하는지 찾는 거하고, 넓이를 무한대로 더했을 때 수렴하는 거 찾는 거하고, 그럼 좌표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 돼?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어디에 좌표로 수렴하는지를 찾는 거, 이렇게 나와. 근데 얘 둘이는 길이 얘기고 얘만 넓이 얘기야. 실제 수능에 나오지. 수능에는 얘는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이제 이게 뭐 학교 시험에는 얘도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지? 왜? 교과서에 있으니까. 됐나? 이게 뭐 둘 다 똑같은 얘기야. 둘 다 똑같은 얘기인데, 자, 이런 거예요. 넓이는 봐봐. 넓이 이렇게 있어. 이 넓이가 점점 점점 커지면 안 되겠지. 커지면 무한대로 가니까. 그지? 이 넓이가 첫째 넓이가 있고 그 넓이가 똑같은 닮은 넓이가 계속 반복되는 거야. 넓이가 반복돼. 넓이가 반복되면서 계속 나중에 점에 가까이 가겠지. 그럼 그런 넓이들 싹 다 더하면 얼마인지를 묻고 있는 거야. 그럼 넓이는 봐봐. 넓이는 어차피 이 도형들 넓이가 같은 넓이가 아니고 그 넓이들은 다 닮은 도형이란 말이야. 어? 그럼 그 도형에서 봐봐. 넓이를 구할 때는 결국에 뭘 구해야 돼? 길이를 구해야 돼 먼저. 맞잖아. 넓이를 구하려면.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야. 넓이를 구하려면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길이를 구하면 굳이 그 길이를 가지고 그 넓이를 직접 찾아내기보다는 어떻게 되는 거야? 길이, 자, 첫 번째 길이하고 그 넓이에 대한 첫 번째 길이하고 두 번째 넓이에 대한 그 길이하고 그 길이의 비율을 뭐하면 제곱하면 넓이의 비가 되잖아.
그렇잖아. 우리 옛날에 그 닮음 할 때 배웠던 거 아니야? 닮음 활용할 때 맞지? 넓이의 비는 길이의 제곱 아이가? 부피는 세제곱이고 맞잖아. 부피까지는 안 나오고. 그럼 넓이는 결국에 넓이도 결국 뭘 찾는 거? 길이를 찾으면 끝난다 이 말이야. 됐어? 자, 그럼 이제 우리 여기서 포커스를 맞추기 전에 딱 내하고 딱 먼저 딱 잡아놓고 뭐 첫째 항하고 공비만 찾으면 돼. 첫째 항하고 공비만 찾으면 돼. 뭘 다 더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봐봐, 좀 전에 우리가 순환소수 할 때도 어때? 첫째 항하고 공비만 찾아내면 그럼 1-r분의 a 하면 끝나버리는 거 아니야? 맞잖아. 첫째 항하고 공비를 찾는 거야. 그러면 그만 그냥 다이렉트로 끝나는 거야. 근데 넓이 문제로 가보면 알겠지만 첫째 항하고 공비 중에 하나가 잘 안 보여. 보통 그렇게 문제를 낸다. 두 개 다 안 보이게는 잘 안 내. 하나는 찾기가 좀 쉬운데 공비가 찾기가 쉬우면 첫째 항을 좀 구하기 어렵던가, 첫째 항 구하기가 쉬우면 공비가 구하기 좀 어렵던가. 자, 근데 내가 너희한테 꼭 얘기하고 싶은 건 애들이 어려워하니까 얘기하는 거야. 이 활용 문제를 풀 때 있잖아. 활용 문제를 풀 때 너희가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배웠던 도형에 관련된 논리 있지? 그 논리 안에서 다 나와. 그 논리를 절대 벗어나지 않는다고. 그리고 대부분 어떤 논리? 그 고등학교 1학년 때도 물론 배웠지만 그 논리 중에서 그 닮음에 관련된 논리 있잖아. 거기서 다 나와. 그러면 그걸 갖다가 그러면 형이요. 그걸 갖다가 가면 쌤, 그러면 중학교 2학년 도형 파트 좀 많은데 그걸 다 정리를 해야 됩니까? 정리하면 물론 좋겠지. 근데 그렇게 할 필요 없고 그때그때 다시 기억을 떠올려서 그때그때 다시 정리해놔야 돼. 자, 문제를 거의 한 50개에서 100개 가까이 풀 건데, 그러면 요 도형 파트 문제 많거든. 모의고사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그런 문제를 풀 때마다 네가 만약에 잘 안 됐던가, 잘 안 됐던가, 뭐, 나는 소공식이 기억이 안 났었어. 뭐가 기억이 안 났었어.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있으면 그때그때 옆에 적어놓고 확실히 정리만 하면 돼. 알겠어? 그렇게 해줘야 돼. 그렇게 해야 자꾸 자꾸 다시 떠올려야 될 거야, 얘가. 까먹는 건 상관없다고. 어차피 까먹었지. 그거 어떻게 다 기억해? 네 내신 성적 다 기억하냐? 다 기억해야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상놈 새끼야. 외신 기억해야지, 이 새끼야, 이 상놈아. 그지? 근데 기억이 다 안 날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다시 정리하는 거야? 원주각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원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도형이었잖아. 그런 게 기억이 다 안 나도 하나하나 차곡차곡 하면서 그때 잘 안 되면 그거 가지고 또 그때 정리하는 거야. 물론 자기가 자신 있으면 중학교 2학년, 3학년 그 도형 파트 한번 쓱 훑어봐도 상관없어. 알겠어? 모든 게 다 나오는 건 아니고 거기서 중요한 내용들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자, 오케이. 그럼 이제 우리 뭐 그 넓이 얘기는 좀 이따 하고. 그래서 오늘 요거만 다 하고 이제 버릴게. 어디까지? 7번까지. 다 할 수 있겠지, 우리? 할 수 있을 거야, 이제. 이거 이제 끝나면 이제 미분이야. 두근거리지 않냐? 미분한다니까, 미분. 너무 좋아. 미분 이제 진짜 미분하는 거야, 너희. 근데 그 수투 미분만 제대로 기억만 잘 떠올리면 별로 안 어려워. 그래서, 물론 앞에 조금 미분하기 전에 앞에 조금 있는데, 그게 좀 어려운데, 뭐 잘 하겠지 뭐. <laughs> 자, 보자. 자, 이거 해볼게. 잘 봐봐. 자, 이거 뭐 하는 거냐면, 지금 뭐 하라고 되냐면, 잘 봐봐. 자, 보자. 일단 유형을 한 세 개만 하고, 좀 끊었다가 자. 아, 너무 무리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아, 근데 늘 수업하다 보니까 또 막 이게 텐션 올라와. 아, 미치겠네. 막 말을 너무 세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목도 별로 아프고. 목소리 좀 잠겨있지? 어. 아씨. 아, 근데 코로나 아니래. 아니, 화요일 날 아팠거든? 화요일 아파가지고 수요일 날 못 오고, 목요일 날 또 미루고 이랬단 말이야. 그럼 코로나 아니래. 아, 분명히 아픈데. 어, 그지? 아, 나 일주일 쉬고 싶었는데. 또 못 쉬네. 그지? <laughs> 보자. 자, 그럼 이거 봐봐. 예. 잘 봐. 하나도 안 어렵다. 자, 봐봐. 아, 이 그림이 왜 시작, 이렇게 돼? 일단 해볼게. 자, 이 점의 좌표를 구하는 데서 뭐냐면, 이 지금 뭐야, 이 조건에 맞게끔 자꾸 이렇게 움직여서 PN이 뭐 이렇게 하는데 결국 어떻게 한다는 얘기냐면, 처음에 0에 있었어. 원점에 있었다가. OP는 뭐야? OP 1이래. 여기 1이래. 아, 여기 P1 있는 거지, P1. 됐어? 오케이. 그 다음에 P2는 이제 어떻게 돼? 세로로 가는 거지? 이건 가로로 갔잖아. 그지? 요로 플러스 방향으로 갔잖아. 플러스 가로로. 그지? 그 다음 어떻게 돼? 여기로 올라가는 거는 플러스 세로지? 플러스 세로. 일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가로야. 일로 가는 거는 마이너스 세로지? 다시 플러스 가로야. 그 다음 뭐야? 플러스 세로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가로로 가겠지? 저 원하는 만큼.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세로로 갔다가 또 플러스 가로로 갔다가 또 플러스 세로, 마이너스 가로, 마이너스 세로, 플러스 가로, 플러스 세로, 마이너스 가로, 뭐지? 결국에 어떤 점에 한없이 가까이 와서 그 점에 딱 거의 찍힐 정도의 완벽하게 딱 거기로 가겠지. 맞잖아. 그거 구하라는 얘기야, 지금. 됐어? 근데 이게 등비수열로 지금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야. 해봅시다. 자, 그러면 내가 생각해봐. 야, 이거 봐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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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럼 우리 좌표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X좌표, Y좌표를 동시에 구할 수 있냐? 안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X좌표가 플러스 갔다가, 봐봐. 마이너스 가봐. 맞나, 이거? 다시, 맞지? 가로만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고 계속 작아지면서. 그렇게 할 거고, 세로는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가져가지면서 어느 순간에 어디로 가겠지? 그럼 가로, 세로 따로 구하면 된다는 얘기야. 됐나? 오케이, 갑시다. X좌표. X좌표를 지금 찾으면 돼. 길이를 찾으면 되잖아. 요거 첫 번째 거다. 첫 번째 거 얼마? 1.
1 맞나? 1만큼 더했어. 그 다음 얼마만큼 빼야 돼? 자, 어떻게 하면 돼? 3분의 2씩, 3분의 2씩 줄여서 간대. 요거는 1만큼 갔잖아. 3분의 2야. P1, P2, P1, P2, P3. 그럼 P1, P2, 얘의 3분의 2가 얘잖아. 잡아, 잡아. 그럼 얘 또 3분의 2가 얘잖아. 그지? 그럼 봐봐. 우리 가로만 볼 거니까. 얘는 몇 분의 몇이야? 임마의 3분의 2는 얘야. 맞지? 근데 임마의 또 3분의 2가 얘라고. 맞잖아. 그럼 결국 이 가로의 첫 번째 가로에 대해서 두 번째 가로는 몇 분의 몇이냐고. 3분의 2가 몇 번 가야 돼? 어? 두 번 가야 되지? 그럼 얘는 얼마? 9분의 4가 된다 이 말이야. 맞잖아. 얘가 1이고 얘가 하면 3분의 2고 얘는 9분의 4라는 얘기잖아. 맞잖아. 그럼 얘는 또 27 얼마 그래 되겠지? 그럼 결국에 가로끼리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공비가 9분의 4라는 얘기겠지? 한 칸 띄워서 갈 거야. 세로도 마찬가지잖아. 됐어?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요게 첫 번째 1이고 그 다음 뭐? 마이너스 9분의 4겠지. 이걸 계산하면 되잖아. 1만큼 왔다가 마이너스 9분의 4만큼 갔다가 다시 플러스 요렇게 되겠지? 맞잖아. 그지? 그 다음에 그만큼 더 뺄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또 그만큼 더해서 계속 반복한다 이 말 아니야 지금. 됐습니까? 졸라 쉽지? 잠깐만 어떻게 되는 거야? 첫째 항은 1이고 공비가 얼마? 공비가 9분의 4야. 마이너스 9분의 4. 마이너스 9분의 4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그러면 공비가 마이너스 9분의 4니까 이렇게 좀 되겠지, 그지? 자, 가면 플러스 플러스 그럼 9분의 얼마야? 9, 9분의 13. 오케이. 자, 가면 13분의 9라고 x 그렇지 않다. 됐나? 쉽지? 자, 그 다음에 y좌표. Y좌표는 처음 얼마였어? 1이고 얘가 얼마야? 3분의 2잖아. 그지? 그럼 처음에 여기다 3분의 2만큼 올라간 거야. 그럼 3분의 2만큼 올라갔다. 그 다음 빼기 뭐? 3분의 2에 9분의 4만큼 빼겠지. 맞잖아. 여기가 3분의 2인데 요거에 또 3분의 2, 3분의 2가 여기니까 9분의 4만큼 빼면 9분의 4만큼. 그지? 그치? 그 다음에 더하기 3분의 2에 9분의 4에 또 제곱만큼 더했겠지. 하나 더, 하나 더 또 9분의 4일 거니까. 그지? 이런 식으로 또 3분의 2에 9분의 4에 3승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지? 이거 첫째 얼마? 3분의 2지. 3분의 첫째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고 공비는 마이너스 9분의 4 똑같지? 그러면 3분의 2에 <clears throat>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지? 그러면 9분의 13이니까 9분의 13에 3분의 2 이렇게 되지? 안 되네. 그대로 하자. 39분의.